전 세계에서 창업이 가장 자유로운 국가는 어딜까요? 중국입니다. 중국은 대학교 4학년 때 진로에 대해서 묻는 질문의 85%가 창업이에요. 상식이에요, 그들에게. 중관촌이라는 곳이 북경에 있어요. 창업의 메카예요. 가장 많은 게 창업 카페. 들어올 때 여기 로비 보셨죠? 이런 형태. 다른 건 뭐냐고요? 열나 시끄러워. 여기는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창업을 준비하면서도 나 혼자 해야 돼, 이거 해야 되거든요. 입장료 3,000원을 내면 차 한 잔 주고 아무데나 뛰어들어가서 얘기해요. 창업의 아이템, 소프트웨어에 그런 거냐고 <laughs> 아니에요. 비빔밥집, 국수집. 잠시 후에 조명이 빵 터지면서요. 아가씨가 나와서 종을 칩니다. 200명 정도 되는 친구들이 의자를 질질 끌고 다 모여요. 이 학생이 나와서 얘기합니다. 오늘은 어느 어느 회사에 어떤 어떤 창업을 준비하는 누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국수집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프랜차이즈를 할 거고요. 이게 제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의 의미는 무엇이고요. 여기 들어가는 재료도 무엇이고요. 나는 얼마를 쭉 얘기하는 거예요. 끝나고 난 다음에 200명이 뭐예요? 질문합니다. 마케팅 어떻게 할 겁니까? 재료는 어떻게 구할 겁니까? 질문이 그 정도면요. 우리나라 애들 다 중간에 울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종을 한번 땡땡땡 칩니다. 지금 설명하신 누구누구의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면 A2룸에 가서서 얘기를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A2룸에 갔더니 바글바글바글 모여있어요. 거기 참여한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어디 시골에서 왔나? 이런데 뭐 변호사, VC 캐피탈에 누구, 마케팅 이렇게 필요하지 않니? 이렇게 돈 필요하지 않니? 너 이렇게 할 거 아니니? 한 시간 뒤에요. 사업이 하나 나옵니다. 중국의 구글인 바이두, 알리바바도 그렇게 나온 거예요. 떠들다 나온 거예요. 저 중국을 예찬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문화가 다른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뭔지 아시겠죠? 손 들고 질문을 하시는, 이렇게 얘기도 돼요. 그거 정말 기발한 생각입니다. 그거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합니다. 꼭 해주십시오. 라는 말을 한마디 하셔도 좋겠습니다.
땡큐 해빗 캠퍼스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높은 자존감으로 행복을 원하는 3040 워킹맘을 돕는 땡큐 해빗 코치 강민정입니다. 감사라는 단어가 쉬우신가요? 아니면 어려우신가요? 저는 올해 1월까지 13년 동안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했습니다. 학대받는 아동, 장애인, 노인 등 사회적 약자를 도와왔었는데요. 저는 어린 시절 아빠의 가정폭력, 엄마의 병화, 어려운 가정형편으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같이 힘든 사람들을 돕고 싶어 사회복지 일을 선택했어요. 막상 사회복지 일을 하면서 고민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서비스를 드려도 아주 다른 반응을 보이는 어르신이 계셨어요. 다른 분들은 작은 것에도 감사를 표현하셨는데 어떤 분은 와 이거밖에 안 주노? 이번엔 점심 도시락이 와 없노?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어떨 때는 집으로 직접 봉사하러 가시는 봉사단에게 안 왔으면 좋겠다고 <laughs> 말씀하셔서 사업 진행이 힘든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을 보며 세상에 당연한 건 없는데 왜 감사할 줄 모르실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우연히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과거의 아픔을 가득 안고 불평, 불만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제 모습도 그 어르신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모습을 바꾸고 싶어 고민하다가 책에서 지혜를 얻었습니다. 많은 책에서 감사를 하면 기적의 순간을 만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삶을 바꾸고 싶어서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 8월 7일부터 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5년 동안 1860일째 매일 쓰고 있는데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지만 꾸준히 지속했습니다. 감사일기를 쓰면 쓸수록 평범한 일상에서 새롭게 보는 눈을 가지게 되었고 제 삶이 바뀌자 저의 가정도 변했습니다. 네, 이 경험으로 작년에 1월 달에 세화시 무대에 서서 감사일기 주제로 스피치도 했고요. 올해는 전자책 매일 5분 감사일기로 마인드셋을 바꿔라를 출간해서 하루 만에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죠. 끈기가 없던 제가 매일 이렇게 감사일기를 쓸 수 있었던 이유는 기적의 체험과 함께 습관이 되었더라고요. 저는 나만의 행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쳐있는 3040 워킹맘들을 돕고 싶어서 감사 습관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높은 자존감으로 행복을 원하는 3040 워킹맘을 돕고 있습니다. 무언가 하시는데도 정신없이 바쁘시고 막막하시면 1인 기업을 공부하시면 좀 정리가 되실 것입니다. 저의 비전입니다. 3개월 멘토링 하는 동안 5년 뒤 비전을 가질 수 있었고요. 그 꿈에 대해서 구체적인 하루의 목표를 세울 수 있어서 매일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는 나테크 연구소 대표 캐슬생 김다유입니다. 제주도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공무원도 했었고 수술실 간호사도 했었고 밤에는 또 아르바이트를 또 이것저것 해오면서 많은 경험을 했는데요. 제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한 명은 말을 못해서 애매기고 한 명은 미숙아로 그렇고 또 키워놨더니 또 뭐 한 명은 ADHD네 뭐 한 명은 자폐 성향이네 막 이래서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아니고 나를 찾고 싶었던 거예요. 그 일 좋아하던 사람이 거기 콱 박혀가지고 애만 키우려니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래서 우울증도 오고 공황장애도 있었고 그랬는데 어느 날 저녁에 애들 재워놓고 공부라도 하자 이렇게 해서 시작됐던 게 엄마들하고 우연히 소통도 하게 되고 어떤 한 분이요 저한테 상담을 요청해 온 거예요. 갑자기 8년 전에 갑자기 <laughs> 자기 피드백 좀 해주세요 했는데 제가 잘하는 게 경청이더라고요. 그때 알았거든요. 들어주기만 했는데 울어요. 알고 보니까 말할 사람이 없는데 들어주니까 그것만으로도 감동을 받으신 것 같아서 그럼 내가 배운 거를 엄마들한테 나눠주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벌써 10년이 다 됐어요. 같이 성장하고 그분들 문제 해결해주고 콘텐츠도 찾아드리고 브랜딩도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제가 배운 것들로 해드리게 됐어요. 그럼 이거 클래스로 이름 붙여서 만들자. 나테크 콘텐츠 클래스가 있고요. 나테크 브랜딩 클래스, 나테크 커뮤니티 클래스로 묶어서 만들었는데요. 힘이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고 있어요.
3040 여성분들에게 콘텐츠를 찾아주고 같이 성장하는 일을 돕고 있습니다. 특별한 아이들을 돌보면서 제가 이때까지 1인 기업을 한 10년 정도 하는데요. 이 10년 동안의 과정이 전부 다 정리가 되고 진짜 사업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오랫동안 알던 사람처럼 저한테 질문을 통해서 나의 콘텐츠를 다시 한번 찾아주시고요. 이런 최고의 콘텐츠를 끌어내주신 분? 네, 그렇게 생각해요.
5060 여성들의 회복과 성장을 돕는 최선화입니다. 저는 49살 가을에 암 진단을 받았어요. 혼자 이제 병실에 앉아 있는데 그걸 이제 회복하는 과정이 되게 힘들었거든요. 수술 전에 내과 의사가 와가지고 저한테 아직 CT 판독 전이지만 수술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다고 그렇게 무시무시한 말을 하고 홀연히 사라진 거예요. 드라마에서 보면 보통 보호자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환자한테 다이렉트로 그래서 혼자 한참을 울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퇴원하고 집에 가서 제가 뭘 잘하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를 잘했더라고요. 초등학교 3학년 때 독서실을 교실로 쓰면서 책 읽는 재미를 조금씩 알았고, 중학교 3학년 때는 아무도 시키는 사람 없는데 단편 소설을 써가지고 공모전에 내서 입선한 적도 있고요. 문예 창작을 전공한 것도 그렇고 35년 넘게 일기를 쓰고 있는 것도 제가 참 좋아하는 일이 듣기, 읽기, 쓰기, 말하는 거구나를 알게 됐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캘리그라피를 또 제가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암 수술을 하는데 제가 굉장히 우울하고 무료했었거든요. 이제 그러는 과정에서 캘리그라피의 어떤 감성적인 것이 저를 이렇게 딱 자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2019년 6월에 등록을 해서 이제 배우기 시작했어요. 배우면서 제가 회복과 성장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저처럼 회복과 성장을 경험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고, 그 이후로 2021년 6월에는 제 글을 보고 책을 써달라는 제안을 하셨어요. 7월 말에 시작을 해서 12월 말에 251쪽 종이책을 출판하게 됐어요. 그 다음 해에 세종도서에 선정이 됐어요. 이제 세종도서는 세종시에서 한 게 아니고 전국에 2,500군데 도서관에 이제 깔린 거예요. 그러면서 저의 재능과 경험과 이런 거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면 좋겠다 해서 맑을 발전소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첫 번째는 이제 독서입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한 인문학 서적이나 자기개발서나 전략 독서를 이제 할 거고요. 두 번째는 글쓰기 코칭입니다. 지금도 전자책 공저의 고문으로도 도와드린 적이 있고 그런 경험을 살려서 글쓰기 코칭을 다 해드릴 수가 있고, 세 번째는 캘리그라피 강의하고 작품 활동입니다. 저도 캘리그라피를 취미로 시작했어요. 하다 보니까는 인사아트센터에서 전시회도 하고 작가로서 데뷔도 하고 이제 그런 기회가 돼서 제가 그랬던 것처럼 수익화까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맑을 발전소 대표이고요. 5060 여성들의 회복과 성장을 돕는 것입니다. 김형환 교수님은 조각가입니다. 통나무가 있으면은 그 안에 사슴이면 사슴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조각하시고, 얼음 조각도 뷔페집 가면은 막 독수리 조각하듯이 <laughs> 그렇게 얼음을 조각하는 분처럼 저는 조각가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하면서 지나치게 솔직한 것이 굉장히 좋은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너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솔직함을 자제하라는 말씀이 저한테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25기 최진선입니다. K컬처 클럽에 잘 오셨습니다. 저희 클럽은 삶을 풍요롭게 하는 K 콘텐츠를 향유하는 클럽입니다. まず私の紹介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私は韓国 <laughs> 저는 일본에 와서 산 지 벌써 23년째가 됩니다. 지금은 일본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친 지 21년째가 되고요. 한국에서는 영문학을 했고 대학원에서는 여성학을 공부했습니다. 일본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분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 연구를 하고자 하는 배우자를 따라서 2살의 딸아이를 데리고 또 임신 7개월의 몸으로 일본의 고야산이라는 곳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학생들 가르치면서 한국 컨텐츠를 좀 더 심도 깊게 다루고 그리고 다양한 연령층의 분들과 인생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갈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21년간 학생들을 가르치니까 계속 똑같은 너무나 심플한 그런 한국어들을 하니까 좀 더 심도 깊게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좀 다양한 분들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갈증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즐겁게 시청하시는 K 콘텐츠의 의미와 가치라는 옷을 입혀서 생활의 활력소로 즐기실 수 있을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50대 혹은 60대 여성분들이 한국과 일본 여성들이 느끼는 어떤 공감대 그리고 같은 고민 이런 것들을 같이 생각하고 또 공유하고 그것과 더불어서 좀 더 다른 차원에서 한국 문화를 향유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커뮤니티 안에서 일본 분들이 즐겁고 차원 높은 한국어 그리고 한국 문화들을 체험하시면서 성장과 위안을 받으실 수 있도록 서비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고객은 일본의 50대 여성이고요. 그분들이 저희 커뮤니티 안에서 끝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저로서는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세상에 제 목소리를 낼 수 있고 그런 용기를 갖게 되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마음속에 있는 다양한 욕구들을 제가 상상하고 또 그것을 현실화하는 구체적인 공정 같은 것들을 이 프로 과정에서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꼭 내셔서 새로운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첫 발을 내딛는 것은 너무 두렵고 불안한 일이지만 이 과정에 오셔서 멘토님들 또 동기님들과 함께 하는 길이라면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힘을 제가 얻은 것 같습니다. 같이 하는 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오셨습니다. 지혜로운 집짓기 커뮤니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20여 년간 건설회사에서 근무했고요. 현재는 건축 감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 졸업 후에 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조그만 건설회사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침도 있었는데요. 다니던 회사가 폐업을 하는 것도 경험을 했고요. 지금 건축 시공 쪽에서는 건축사와 비슷한 건축 시공 기술사 자격을 취득하고 좀 더 규모 있는 건설회사에서 능력을 쌓았습니다. 건축, 시공, 공무, 견적 등 건축 전반의 업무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지혜롭게 집을 짓는다는 걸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가진 돈, 예산 안에서 내가 만족스러운 품질의 집을 적정한 기간에 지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사례 등을 통해서 내가 어떤 집을 짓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집 짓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 건축 지식이 없게 되면 선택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더 건축 지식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공사 과정 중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하기 전에 어떤 문제들이 자주 발생하는지 미리 예상해보고 함께 고민해봄으로써 대비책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집을 짓고 싶은데 건축 지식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 건축주들, 예비 건축주들의 고객입니다. 그 전에는 제가 밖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개인적인 삶을 계속 살고 있었지만 저를 세상에 노출시키는 자신감이 좀 얻어졌습니다. 최초 김형환 교수님하고 면담하고 전화했을 때인데요. 제가 한참 동안 이제 건축을 하기 싫어할 무렵 만났는데 다시 한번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에서 의미를 찾게 해 주었고 그거를 사업적으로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길잡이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프로가정 나오셔서 우리 최덕분 사장님 또 우경아 사장님 다 잘하세요. 근데 이분들이 뭘 잘했나 그랬더니 용기. 아까 우경아 사장님 같은 경우 처음 만날 때 아우, 저 남자분이 얼마나 와서 울었는지. 뭐 하시겠어요? 그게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거 모르겠어요. 이분이 그때도 그랬어요. 저는요 우주 속에 나를 찾고 싶습니다. <laughs> 그때. 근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본인이 엉뚱하게 생각하는 그게 돈이 돼? 라는 질문을 받으셔야 돼요. 근데 그게 돈이 되도록 만드셔야 돼요. 처음부터 야 그거 될 것 같은데? 그건 안 돼요. 특히 남이 이거 한번 해봐 저거 한번 해봐 얼마나 많이 칼국수만 끓여도 옆에서 칼국수집 해봐 그 얘기 듣고 된 사람이 없어요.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그것이 나한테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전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